23번은 먼저 화학 반응식을 보면 지금 B하고 C를 몰라. 그런데 B하고 C는 반응 계수다. 이게 첫 번째 힌트야. 그러니까 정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고. 어쨌든 그림은 실린더에 A를 넣고 모두 분해시키는 거니까 반응이 끝났을 때는 A는 없겠지. A는 없고 B하고 C만 남아 있을 거야. 이 식이 독특한 게 다른 것들과 달리 남는 애가 없을 것 같아. 왜냐면은 이 A가 그냥 이렇게 뭐 없어지는 반응이니까 이 A는 전부 다 B와 C로 이제 변신하는 거야. 그리고 A를 넣고 분해시키는 거니까 A가 없어지는 거고 A가 한 개 반응물이 될 테고, 그다음에 전체 기체의 밀도를 나타냈다고 했는데 밀도는 우리가 부피분의 질량이잖아. 우리가 기체에서 부피분의 질량은 다른 말로 하면 몰수분의 질량으로도 표현이 될 수 있어. 왜냐하면 부피 B랑 몰수의 B는 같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놨어. 그리고 X와 Y에서 A의 질량을 구해서 분모 분자로 나타내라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래프를 보자. 그래프를 봤을 때 힌트가 있는데 먼저 A가 들어있는 데에다가 분해를 쭉 시키는 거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지 않았을 때 0초일 때 요 X라고 하는 애는 오직 A만 존재하는 거지. 그지, 맞지? 그리고 나는 밀도가 2분의 5잖아. 그럼 부피분의 질량, 몰수분의 질량 이렇게 해서 이때는 몰수가 2고 그리고 2몰이 들어있는 거고 그때 질량은 5g이니까 이건 순수하게 다 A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A는 몰수가 지금 두 개에서 이제 넣고서 시작을 할 건데 그때 A의 질량은 총 5g입니다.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 반응이 끝났을 때를 봐. 여기 이제 반응이 끝났는데 그때 밀도가 1이야. 그럼 얘 부피분의 질량이 똑같다는 거잖아. 근데 지금 여기를 보면 반응이 끝났을 때는 A는 없어졌어. 모두 다 B하고 C만 남은 거야. 그러니까 반응이 끝난 밀도 1이라는 것은 오직 B하고 C만 존재하는 거지. 그게 지금 부피분의 질량으로 한 게 1인데 질량이 5g이잖아. 왜 질량이 5g인지 알지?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EA, 그러니까 지금 X에 있는 A의 질량과 맨 끝에 밀도가 1인 값의 생성물의 질량은 같아야 돼. 5g. 그러니까 얘 질량이 5g인데 밀도가 1이 나오려면 얘의 몰수도 5개, 5개가 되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결론이 뭐냐면 우리가 이 A라는 애에서 출발해서 얘를 분해를 다 했어. 2몰이 있었는데. 그런데 얘네가 몇 몰이 나오냐면 총 5몰이 나오는 거야. 근데 내가 B가 2인지 3인지 1인지 4인지 내가 그건 몰라. 그건 모르지만 어쨌든 얘네가 다 해서 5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Y가 있는데 Y에는 아직 반응이 끝나지 않았으므로 A하고 B하고 C가 적절하게 섞여 있겠지. 그리고 우린 이렇게 생각해야 돼. A가 줄은 만큼 B하고 C가 늘어날 거야. 여기도 질량은 똑같이 5g이야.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그런데 지금 밀도가 4분의 5인 걸 보니 몰수는 4라는 결론이 나와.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힌트가 다 끝났어. 이렇게 해놓고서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들여다보자. 화학 반응식에서 지금 small b하고 small c를 몰라. 그런데 우리가 힌트가 뭐였냐면은 지금 반응물이 2A거든. 근데 지금 다행히 지금 2몰이 있어. 그치? 그런데 이제 내가 이렇게 반응을 시키면 B 얘하고 얘가 만들어지는데 얘네들을 합친 게 5몰이 나와야 돼, 결과적으로. 어쨌든 이렇게 되고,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B하고 C를 구하기 위해 내가 2몰을 맞추고 싶어. 그러니까 2몰을 없앨 거야. 한 개 반응물이니까. 그래서 2몰을 없애기 위해서, 아, 그렇게 하기 전에 이렇게부터 해야겠다. 지금 얘가 지금 2몰이 들어갔을 때 얘네 둘이 5몰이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B하고 C가 반응 계수니까 그냥 나는 하나를 2로 두고 하나를 3으로 둘래. 1하고 4를 둬도 돼. 근데 지금 2하고 3이 그냥 마음에 드니까 2하고 3으로 가짜로 둔 거야. 이렇게 가짜로 두면 어떻게 나오냐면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면 되니까 오류가 없으면 그냥 풀면 되고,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아마. 우리가 질량 5g 몰수 4 저기를 y 값을 풀면 이렇게 되지. 내가 2몰을 넣었을 때 얼만큼 분해됐는지 모르지만 A몰만큼 분해됐다고 치자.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A가 되지. 그런데 이 A가 A가 되려면 여기다 각각 곱하기 2분의 A를 해줘야 돼. 그치? 그래야지 A가 나오지. 그래서 나는 옆에다가도 해줄 거야. 그럼 여기는 A몰이 나올 테고, 그치? 여기는 2분의 3 A몰이 나올 거야. 됐지? 그럼 이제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됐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 2-A몰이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반응을 안 한 애가 나오고 생성물은 얘하고 이렇게 만들어져. 이것을 다 더한 게 몇 몰이 나오냐면은 2몰이 4몰이 나온다는 거야. 지금 나는 y를 가지고 풀고 있어. 됐지? 그러면 요걸 계산해 보면 이걸 다 더하면, 이렇게 다 더하잖아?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 얘랑 얘랑 빠지잖아. 그러니까 2 플러스 2분의 3a가 4몰이 나오는 거야. 그럼 2분의 3a는 2가 나오잖아? 그럼 a는 얼마가 나오냐면은 3분의 뭐야? 3분의 2, 3분의 4가 나오네. A가 3분의 4가 나와. 지금 오류가 없으니까 그냥 풀어도 되지. 이거를 대입하자. 어디에다가? 어디에 대입하냐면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요런 데다가. 그치? 대입하면 지금 질문이 뭐냐면 얘를 봐봐.
일단 우리는 뭐는 구해놨냐면은 WX는 구해놨어. WX는 얘잖아. 그죠? WY를 구할 건데 WY가 뭐냐면 반응이 끝나고 남은 애야. 반응이 끝나고 남은 애가 WY야. 반응할 때 들어간 애가 아니고 반응이 끝나고 남은 애니 얘를 말하는 거야. 그러면 A를 3분의 4를 저기다 대입하면 2-A, 2- 3분의 4몰이 남은 A, 남은 저 뭐야, 남은 A의 질량이거든. 몰수거든. 그러면 3분의 6-4니까 2잖아. 요 몰이 남은 거야. 요 몰이 지금 주인공이야. 그러면 아까 전에 얘는 구했지. 얘는 5g이었고 얘는 지금 몰이 얼마냐면 3분의 2몰이 남았는데 그런데 여기다가 질량을 계산해 줘야 되잖아. A의 분자량을 넣을게. 아까 전에 우리가 2몰일 때 질량이 5g이라고 했어. A가. 그러면 1몰일 때는 2.5겠지. 여기다 이제 2.5를 곱하면 되지. 2.5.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니? 3분의 2에다가 선생님 계산하긴 3분의 2에다가 2.5면은 10분의 5네? 10분의 25네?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3분의 5가 나와. 3분의 5. 여기가 3분의 5g인 거야. 그러면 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3분의 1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